오케이 okay. 땡 Thank you so much. Bye bye. 여기 또 위로 올라오니까 또 오야. 미쳤다. 와. 오늘 날씨가 좀 흐리거든요. 비도 조금 왔고. 아 오늘 비 오면 안 되는데. 또 날씨가 이렇게 좀 쌀쌀하냐? 아 요즘 많이 아이고 안녕 어이구 너 완전 개냥이구나 아이고 그래 그래 음. 어이구. 어서 어서 아이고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긴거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있니? 여기 있다 헤이 hey. <laughs> 하이 <laughs> 안녕~~ <laughs> 하이~~ <laughs> 이 친구 또더 이뻐져서 왔네 오케이 <laughs> okay. let's, let's try 오케이 okay. Let's go 가보자 자 오늘 우리가 여러분들 시도할 거는요 아 근데 이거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바로 집 라인 아 태어나서 처음인데요 이거 자 오늘 이거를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짐라인 신체 포기 각서 쓰는 건가 진짜? 오, 엄청 빠른데? 요 음. Can you try? Yes, I can. Can you try? Can you try? No, you can't you should try. 네, tamam. 아. Hi. Hi. <Five 웃음> <ride>. <waste écrit sobre> 3 people. 세명 이거 주고 17,000원 정도네요. 그러면은 한 명에서 6,000원 정도네. <시 TCans> 싸네 엄청. Okay. Okay. You know, give it to you. For you. 이거를 그렇게 뽑아왔어 우리 사진 찍은 거. 우리 첫 만남에 사진 찍은 거. 아이구야. I e e p t f e r sure. <laughs> <laughs> 기 다리 보이지, 바다 보이지. 이거 태, 타고 내려가면서 얼마나 이쁘 어 응. 씨발, 씻는 것도. 응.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 Hi. You are in the l i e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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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 또 여기 일하시는 우리 또 선배님이신가 보다 그렇죠? Uh, I think you are in thirty one, t h i r t two years o Oh, yeah. Can y o a g e You're 24. 20. 20. 20. 20. Yeah. Ah, sorry. Yeah. <laughs> sorry. I m like no, no. Sorry. <laughs> I'm sorry. <laughs> no, no, no. It no. was <laughs> <laughs> 250 meters. Wow. 250 meters. Yeah. 250 미터네요. s c a r e But i I think it's short. 예 2... 2 5 0 m 두셔 금방 끝나겠다 이거 한 20초만 끝날 거 같은데 오케이, 잘할게, 잘할게 김드어 헤어스타일 잘하고 싶어? 그 다음에... 어, 찰나도 있구나 아따 우리, 우리 뭐좀 뭐 하는 것 같다. 여러분. 그렇죠? 나 우리 여에 봐. 1 t 와 이거 장비를 다 차도 5 5 k g 야 살아서 만나자. 파이팅. 이제 마운으로 보고 이제 춤쪽서 이제 안전 클립 해제하면 이제 내려가는 거겠죠. 부딪히면 안 되니까. 시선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네, 괜이 보여 드릴게요. 이런 처럼 TV 같은 사실도 개를 선물했습니다. 자, 단히 한정판입니다. k o 야, e a k o r 온다 k o r e 이 k o 온다. 이 k o r e 이 Korea. k o r e 오 Korea. k o r e 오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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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즈느 그그 재밌어 그너아그 아, 그? <laughs> 괜찮아 오케이 가자. 벤벤오 <laughs> 상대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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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short. 네, 네. 네, 길었어야 했는데. 일들은 화장실 갔어요. 부끄러워. 허팝이 60분님이 별풍선 천사개를 선물했습니다. <laughs> 고마운 예쁜 터키 친구들과 참르자 가서 맛있는 거 드세요, 진우. 아, 뽀뽀 g 형님. 우리 이따가 그 터키에서 가장 높은 빌딩, 3 3 9 m 였나3 3 6 m 였나 참르자 빌딩 가가지고 또 맛있는 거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보가 s 100 m s 100 meters. 100 meters. 100 meters. 100 meters. 100 m e t e r 4 8 0 0 원에서 아유 케? 오케이? o no, o y o s o PP? 키키오 돌아나 보다. 오, 아, 레이션 <laughs> <Congratulations! 웃음> 좋은 날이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친구들 가족들이랑 같이 이렇게 하나 보다. 축하드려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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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결혼하면 유튜브? 네, 유튜브 고마워요, 안녕 자, 이제 여러분 터키에서 가장 높은 건물 가장 높은 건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이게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 가는 겁니까? Thank you. Bye bye. <laughs> oh my, oh my god. What is that tower's name? c h a m l u z j a c h m n u j a 와 미쳤다. 와 이거 실제로 보면 지금 구름이 지나가거든요 여기로. 이 안에 와와3 6 9 m 터 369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Have you been here? No. First 오 이두도 first t oh, 잘 됐네. 이야. <웃음> <웃음> 와 미쳤다. 와. 그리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보여? 대형 크루즈? 와 크루즈 엄청 커. 대연 크루즈 봐봐. 여기. Yes. yes. That's why. <laughs> <are you>? <웃음> Hi. Hi. 와. <laughs> <laughs> <Wow. 웃음> <laughs> Anything is okay. Order. 여기에 지금 나질르가 좋아하는 게 이게 나질르가 좋아하는 거고 그다음에 찰나가 좋아하는 게 만두 같은 거거든요 먼트 그것도 있, 있는데 좀 다르대 아무거나 사 시켜 난 계란 후라이 별로 안 비싼데요. 뭐뭐 시켰냐면요 일단은 샐러드 하나랑 그 다음에 그 먼트라고 찰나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있어요 만두 같은 거 그거 시켰고 그리고 이제 또 나즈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그 약간 뽕쌈 같은 거 있잖아요 뽕쌈 거기 안에 밥도 들어있고 고기도 들어있고 그게 이름이 쌀..쌀맛? 뭐였나? 그거 시켰고 그 다음에 스테이크 소고기 음, 스테이크 하나 시켰고 그 다음에 이제 양 스테이크 하나 시켰고 뭐 일단 그 정도? 고성 고성 공포증 있으면 이, 있는 사람은 들여기서부다가 터가 왔다 질문하라고 여러분들 궁금한 거물어보네 언제부터 이런 게예법지 <laughs> <laughs> 남자 친구가 생기면 보통 어떤 데이트를 하나요? 궁금하긴 하다. 무슬림 친구들이 보통 어떤 데이트를 하는지 궁금하긴 하네요. 부모아프잖아시 영화 보고 음식 먹고 맛있는 거 먹고. 놀이공원도 가고. 너는 어떤 뭐 할래?

그렇게 먹어달라고 했잖아요 시청자분들이 이게 매력이었네. 이거 이제 기본 빵이 나오는데 기본 빵도 맛있어. 뽕쌈. 음. Enjoy. Enjoy. First. Oh. k a m 른이안끼니까 얘들이 안 먹네. 약간 검정 쌀밥 같은 그런 느낌에다가 그니까 고기랑 밥이랑 들어있는 것같거든요 엄청 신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하지 않습니다. 아, 르게 아, difference. 음, 근데 지금 아까부터 너무 신경쓰였던 게 있거든요? 지금 이게 두 조각이잖아. 세 명이잖아요. 그냥 포크를 하나 찍어서 먹어버리네. 이거를 어떻게 분배를 해야 될지 약간 아까부터 계속 신경쓰이긴 했거든요? 아세 개를 줘. 두 개를, 개를, 개를 가지고 이런 신경쓰 음, 음 이거 맛있나 이거 빼고 다 맛있네 아니 여러분 진짜 터키 진짜 맛있어요 베이컨 하나 먹을게이게 맛있네요 맛있요 어, 맛있게 맛있어. c 어 m e o 이게 이제 송아지 그 스테이크로 추정이 되어 있구요. 난 이거 두부튀김인 줄 알았어. 여러분들, 촌스럽게 두부튀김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 치즈입니다, 알고 보니까. 일단, 이게 이제 찰나가 제일 좋아하는 먼트라는 건데, 어, 과자같이 생겼냐? 그치? 저게 마지막으로. 양갈비입니다. 자, 먼트는 또 처음이거든요? 이거 한번 좀솔직콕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안에 고기 다진 게 있네. 이거 여러분, 딱 그거예요. 베트남 음식 중에 스프링 롤 아세요? 짜조, 짜조. 어, 짜조. 냄인가 짜조. 이것은 바삭한 라디리야 이거는 바삭한 거래. 어, 딱 그거야. 나중에? 이거 그? 응. Try. Good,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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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o o 드 g o o 이 Good. Good. g o 이 d Good. g o 이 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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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o o So choose this one or this one? This one. You? a this one? y o you, you. y o u 이 s c h e 이랑 e c h s e Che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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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진 거? 왜 이렇게 e e s 이부데백다고요백 갖고 이렇게 이고다가 넘어진 거야. 이렇게 추라이 이렇게... 하다가 넘어진 거야. 오르치마루? 너오 오르치마루? 아니오. 오르치마루 찰나 역대급 빵 터짐 네아 라마다. 라마다. 무슬림 선배님들은 일년에 한달 동안 그 금식하는 기간 있잖아요, 그 라마단 그거 아니야고? 음, 아니 yeah, 그러면은 그 기간에는 무엇을 먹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약열 다섯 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먹고 싶은 것을 것은... 아! 하루에 1 5 시간, 1 5 시간이 지나고 피자를 주문해서 먹어도 됩니까? 음. 아근데1 아, 5시간 동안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 걸을 받나요? 그 금식 기간 동안 먹으면 60일이 연장이 된대요. 아, 여성이 만약에 생리 중이면 금식할 수 없대. 아, 임산부는 임산부 여성 생리하는 사람 안 한대요. 아픈 사람도 안 한대. 아... 여자친구와 헤어져 마음이 아파도 됩니까? <laughs> 안 돼, 안 돼. 나았어안 돼. 돼. 아, 돼. 아, 그건 안 돼. 그건 안 된대. 안 된대. 안 돼. <laughs> 형들, 그리고 오메. 픽처. 아나 사진 한 개. Mix. I take. 아, 오케이. 어 같이. Please. 아무거나 와이티엘. 사진 사진 놔두었어. 자 여러분들 우리가 선물 그냥 우리를 기억할 수 있는 선물 하나 산호차. 왜냐면 우리 지금 사진도 선물 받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애들 갔다 오기 전까지 그냥 뭐 비싼 거 말고 그냥 우리도 추억할 수 있는 거 있잖아. 아니, 여자들이라고 이거 뭘 사줘야 되냐? 키링 한국사람들 경복궁 키링 사주면 좋아할까? 안좋아 하지 안좋아 하지 지시 하지 아 하지 마시고, 저는 키링을 하지 마시고, 저는 키링을 하지 마시고, 마 이거 밑에다가 이거 밑에다가 돈포기 <laughs> 너무 촌티나 아 그래? 어 이것도 이쁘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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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그래서 밑에다가 이거 두개 Hi, Hi. Um, don't forget us, J I N. 뭐지 이거? 우와 우와 <Dankovers> 한글로 했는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지 땡큐 자, 이거 이야, oh, yeah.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뭐야 찰나 <laughs> 나즐르 진우 해가지고 2022년 6월 20일 네 이도 이렇게 써놨네 아 그리고 이 혹시 몰라서 야어 그냥 오픈 한번 해볼래요? 땡큐 야뭘첸돌 하루방 제주도 사는 애들한테 돌 하루방 선물해줬을 때 반응 너너 no, no. 아, 아니 오픈 해봐 오픈 뭐라 되냐면 Don't forget us me and my bears don't <맞는다� smelled> forget <möglich> <fum> us and j i n 여러분 오가 이제 또 떨어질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또 3번 동안 방송에 나와 가지고 진짜 좋죠. 이렇게 만들어 준 우리도 칼라, 그 다음에 나즐르 여러분들 한마디씩 뭐 영어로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해 음, 사랑해 a 시 만나요 어? 할어네아 진짜? <laughs> 아이고 에니다 And, and see you again this uh, yes. is not our last meeting we can we can meet again yeah and don't forget us yeah. thank you bye bye